안녕하십니까. 지혜롭고 슬기로운 낭독튜터 김형숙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책은요, 웰싱킹입니다. 지독하게 가난하게 살았는데 지금은 그 누구보다 성공한 여성분이죠. 켈리체의 책입니다. 켈리체가 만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확언의 대가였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확언을 얼마나 하고 계십니까? 확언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에 애착이 있으십니까? 주어진 운명대로 살고 계십니까? 주어진 운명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운명을 타파해 나가야 되는 거죠. 살아나겠다는 의지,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는 의지, 내가 성공하고 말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강렬하고 뜨거운 의지가 있을 때 놀라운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삶입니까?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이 아닌 바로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십시일강의 구호가 뭡니까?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못할 게 무엇이 있습니까? 하면 됩니다. 강한 믿음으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경험한 켈리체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죽을 만큼 힘들어 본 적이 있습니까? 지금 너무 힘들어서 좌절하고 계십니까? 일어서십시오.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여러분도 해낼 수 있습니다. 켈리도 했는데 여러분은 왜 못합니까? 김영숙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확언을 하시기 바랍니다. 확언하면 한 대로 됩니다. 나는 백억 부자가 될 것이다. 나는 연말까지 일억 부자가 될 것이다. 뭐 일억이 부자가 아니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죠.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그렇죠? 확언한 대로 되십니다. 성공한 사람들, 부자들은 확언을 했다고 합니다. 나 같은 것이 어떻게 할 수 있어? 그 생각을 하는 순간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백 일을 목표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두 번, 하루 두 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과 저녁에 선언을 하시기 바랍니다. 백만장자 선언을 한번 해보세요. 나는 부자로 태어났다. 나는 부자로 살 수밖에 없다. 내가 쓰고 버는 돈은 모두가 나를 위해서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확언이 여러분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나를 가난하게 만드는 그 의지는 무엇입니까?
안 된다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아침부터 일어나서 긍정확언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불을 정리하십시오. 이불 정리가 먼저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형숙이의 하루가 시작되었다. 형숙이는 오늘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자신감이 넘칩니다. 나는 매일 성장하고 있고요. 나는 매일 확언한 대로 인생의 멘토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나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하고 나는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나는 모든 문제의 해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나는 내 꿈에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고요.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고요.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 내게 주어진 가족, 나는 최고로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내 인생을 즐기십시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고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부자를 끌어들이고요. 성공한 사람들을 끌어들이고요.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끌어들일 만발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되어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사랑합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 누구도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사십니까? 행복한 삶 아닙니까? 여러분 목소리로 행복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목소리 살리십시오. 당신만의 목소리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질이 있습니다. 충분히 건강하고요. 충분히 똑똑합니다. 조금만 바꾸세요. 선언하고 자꾸 선언하세요. 하버드대의 연구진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목표를 기록한 사람, 기록하지 않은 사람. 오 년 후의 결과가 어떻게 변했을까요? 목표를 글로 쓰고 확언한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이루었습니다. 그 꿈을. 그런데 목표를 글로 쓰지도 않고 확언하지 않은 그룹은 몇 퍼센트만이 성공을 했을까요? 일 퍼센트? 십 퍼센트? 몇 퍼센트가 성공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글로 쓰고 확언하고 선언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은 모든 장애물을 인식을 하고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시각화하십시오. 시각화하기 위해서는 비전보드를 만드십시오. 열 가지, 백 가지 필요 없습니다. 내가 금년 목표 이루을 거 딱 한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정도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언을 하세요. Declare. 제가 십시일강 모닝 파닉스에서 아침 삼십 분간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Declare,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목표를 선언을 하셔야 내가 이룰 수 있는 겁니다.
목표 반드시 선언하십시오. 부모로서 떳떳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이들 앞에서 떳떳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부모는 하지 않으면서 책을 읽어라, 게임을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란 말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안 하면 자식이 따라할 리가 없죠. 수고했다, 잘했다, 고맙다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하세요. 죽일 놈, 살릴 놈, 망할 놈, 얘 이놈의 새끼야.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요, 부모가 한 말을 듣고 자랍니다. 죽을 만큼 힘들었던 켈리체가 살아났던 이유는 무엇이에요? 엄마에 대한 믿음, 엄마에 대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엄마, 엄마의 말이, 엄마라는 말이 나오니까 제가 또 울컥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떳떳하려면요, 많은 경험을 들려주세요. 맨날 술이나 먹고 담배나 피고 티비나 보고 잠이나 자고 게임이나 하고 유튜브나 하고 이런 모습 보여주면 우리 아이가 무엇을 보고 자라겠습니까? 게임하는 아이, 게임한다고 호통치지 마세요. 게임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입니다. 무한한 창의력이 나오는 세상입니다. 게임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책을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 무럭무럭 성장하는 아이들을요, 우리가 배울 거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 우리 잠재의식 속에, 아이들의 잠재의식 속에 간접 경험을 많이 들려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여행 못 하신다고요? 유튜브 있잖아요. 유튜브 대학 얼마나 좋아요. 가보지 못한 곳을 경험할 수 있잖아요. 부모가 먼저 앞서야 합니다. 아침과 저녁에 긍정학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를 위한 학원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를 위해서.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시영이의 하루가 시작되었다. 시영이는 시영이 자신을 믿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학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하고 건강하고 나를 믿는다. 나는 배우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아주 똑똑하다. 나는 멋진 아이디어로 좋은 생각으로 오늘도 학교에서 즐겁게 수업에 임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창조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아주 아이디어가 차고 넘친다. 나는 창의적이다. 나는 독특하고 특별한 아이다. 나는 내 미래가 자랑스럽고 기대된다. 내 인생은 정말 재밌다. 오늘도 학교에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하니까 헉, 선생님, 친구들 너무너무 재밌다. 나는 안전하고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 나는 새로운 친구 사귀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내 인생이 꿈 같은 인생이 펼쳐질 것을 믿는다. 여러분, 학원을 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원은 하면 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꽃을 피울까요? 십시일강 낭독 튜터 낭디꿈 김형숙을 만나는 순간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낭독 독서 모임 일요일, 화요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튜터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블로그, 유튜브 모르시겠어요? 저를 찾아오세요. 낭독하고 싶습니까? 문해력. 우리 아이들 문해력이 없기 때문에 영어, 수학, 과학이 어려운 거예요. 문해력. 낭독하는 습관 만들어주고 싶습니까? 아이들의 낭독하는 습관 제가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낭디꿈, 낭독특공대 십시일강에 녹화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과 목표, 습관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다문화 가정이라 어렵다. 한국말 하기 어렵다. 저에게 녹화하시기 바랍니다. 낭디꿈 메신저 김형숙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과 사랑, 미래를 응원합니다. 내가 가장 먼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나의 목소리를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 시대가 옵니다. 낭독의 시대가 옵니다. 왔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십시일강 낭독튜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올라오는 영상 자주 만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Have a good day.